보니 보니 보
하니 하니 하 하니
보니 보니 하니 예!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여기 여기 모여
우리 우리 만나.
오늘도 재밌을 거란 느낌적인
우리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느낌.
보고 싶어
보니 하니 하 하루 종일 보니 하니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니 보니 하니 예!
하니
친구들 안녕. 오늘은 개천절이라 빨간 날이잖아요.
네, 그래서 빨간 날 궁금해하니.
<laughs> 다시 해봐요.
다, 다시 해보라고요?
네, 다시 해봐요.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이 빨간 날이라서 우리 친구들이 학교를 안 갔을 텐데 뭐 했을까 하니는 궁금하다고요.
네. 아, 보니도요. 그래서 준비했죠?
네, 수요일에 보니하니 시시콜콜 센터 오늘의 주제가 바로
빨간 날이 데이. 일요일이 아닌데 빨간 날. 우리 친구들은 뭘 하며 지냈나 까똑 참가 홈페이지에 올려주세요.
오, 뭘 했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네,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요?
보니하니 귀찮아 알아.
뿌잉뿌잉. 네, 오늘은 세미야 매직큐브 시시콜콜 센터
오드봇 이상한 아이들 명령이다 피트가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고요.
행운의 편지 왔어요. 와, 오늘도 함께 우리 친구 편지 같이 열어봐요.
자, 그럼 우리는 세미야 매직큐브가 끝난 후 시시콜콜 센터로 돌아올게요.
콜콜콜. 전국의 모든 초등학생들과 통하는 그날까지 시시콜콜 센터.
전화벨은 울린다.
보니하니가 직접 전화를 걸어서
응원도 해주고 축하도 해주고 위로도 해주는 시시콜콜 센터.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꼭 함께한다는 거.
함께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미리 참여하기. 보니하니 홈페이지 열고 시시콜콜 센터 클릭. 그날그날의 주제에 맞는 이야기를 올려주면 끝.
오늘은 까똑 참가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세요. 보니하니가 사연을 읽고 전화합니다. 콜콜.
Hi, hello, 반갑까고. 와우, 이미테이션. 이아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적인 로봇공학자 스티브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요즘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로봇 비트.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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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비트는 쓰레기! 비트 쓰레기! 쓰레기 통으로 만든 로봇입니다. 자, 비트를 처음 봤을 때 그 전율. 찌릿찌릿, 찌릿찌릿.
Wow, relax. 아우, 쓰레기통으로 로봇을 만들다니 그 발상의 전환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Wow, fantastic baby. 어우, relax. 자, 그래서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집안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물건으로 로봇을 만들어보자. 그리고 그 해답을 우리 집 부엌에서 찾았죠. Find my kitchen. 자, 나와라. 밥트 명령이다, 밥트. 와우, 밥트.
밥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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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트, 밥트 여기 턱받이, 턱받이, 밥트, 밥트, 밥트.
그래, 그래, 일로 와, 밥트. 그래, 그래, 여기서 밥트. 어, 아니야, 앉지 마. 일어서 밥트. 밥트 일어서. 여기서 밥트. 어, 알았어, 밥트 여기서. 자, 이게 바로 제가 만든 로봇 밥트입니다. 밥트는 바로 밥통! 밥통으로 만든 로봇입니다.
나는 밥통이다. 밥트, 밥트, 밥트.
아하, 네. 뭐라고요? 밥통으로 만든 로봇이 뭘 할 수 있겠냐고요? 와우, 놀라지 마십시오. 밥트는 집안의 모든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청소를 하고요.
밥트 청소한다. 밥트, 밥트 청소한다.
자, 보십시오.
밥트, 밥트 청소한다.
어우, 잘한다.
쓰레기는 치운다.
저, 아, 나니, 나니, 비트 쓰레기, 쓰레기통으로 만들었어.
쓰레기는 치운다. 밥트, 밥트,
자, 그리고 어, 밥트는 청, 아니, 빨래도 하고요.
밥트 빨래한다. 밥트, 밥트 빨래한다.
빨래, 그래, 그래, 그래.
밥트 빨래 널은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밥트, 밥트, 밥트 건조대 저쪽에 있다.
잘하고 있어. 잘했어, 잘했어.
밥트 위에 건다.
잘했어, 밥트.
밥트 찌든 때 밥트, 밥트, 밥트.
알았어, 그만해. 빨리. 어찌든 때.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자, 그리고 심지어는 놀라지 마십시오. 밥트는 안마까지 합니다. 자, 등을 안마해줍니다. 자, 밥트.
참네.
어, 밥트. 명령이다, 밥트.
밥트 안마한다.
어, 어. 안마, 안마.
밥트 벅벅 벅벅 시원하다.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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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됐어, 됐어. 아, 어, 어.
밥트 머리 지압 지압.
됐어, 됐어. 어. 아니야, 됐어, 됐어. 어. 자, 이렇게 완벽한 밥통 로봇 밥트. 하지만 저는 밥트의 치명적인 문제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밥트
그건 바로 밥트는 일에 빠져서 쉬지를 못한다는 점입니다. 자, 보십시오. 밥트, 쉬어! 명령이다, 밥트.
쉬어.
그렇지.
그게 뭐냐? 밥트는 일한다. 밥트, 밥트, 밥트 일한다.
아, 밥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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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트.
일한다. 꽃에 물 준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밥트 물 준다.
밥트, 밥트. 아유, 아유, 밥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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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트.
밥트.
오늘은 빨간 날이라고. 쉬어도 된다고.
어, 빠빠빠 빨간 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뭐냐? 밥트, 밥트는 일한다. 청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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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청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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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우리 밥트 이렇게 빨간 날까지 일하다가 고장 나겠네.
밥트 일한다. 청소. 마사지 벅벅.
아우, 아우, 아유, 누가 우리 밥트 좀 말려줘요. Help me, help me,
밥트 일한다.
아, 잠깐만요.
우리 help 보고 싶어요. 우리 헬미, 헬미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밥트.
시골에 계셔요.
그래요.
네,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잠시만, 밥트야.
아, 예, 알겠습니다.
심장 떨어졌다.
밥트, 명령이다. 앞으로 세 걸음.
어, 앞으로 세 걸음.
아, 앞으로 세 걸음.
그래.
밥, 밥, 밥,
One step, two step, three step in the young.
와!
Yes.
밥트.
그래.
아, 잘했어, 밥트.
좋았어요.
밥트, 빨간 날이 얼마나 소중한 건데 그날은 평소에 하고 싶었던 일들 하면서 쉬는 날이라고.
Yes.
어, 밥트.
그래, 우리 친구들은 빨간 날 하고 싶은 일 하면서 보낸다고. 같이 볼래?
어, 밥트. 밥트.
자, 그럼 같이 볼까요?
네. 봐봐.
Okay, look at together.
먼저 창원 용남초 일 학년 서수연 친구는요.
일 학년도 다 끝나고 이 학년이 되어가는데 아직 꿈을 정하지 못해서 동생이랑 직업 체험하는 곳에 가고 싶어요.
어, 우리 수연 친구 아직 나이가 많이 어린데 이런 생각하다니 정말 기특하다.
맞아요.
아,
진짜.
쌈쌈.
직업 체험.
응.
밥트 직업은 밥트 일한다.
어?
밥트.
아,
아, 아,
밥트 못
아, 아니,
밥트야, 밥트야. 일로 와.
올라간다. 밥트 점프.
아, 아,
밥트 일한다.
아,
밥트.
밥트야.
밥트, 밥트, 밥트,
밥트 일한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밥트, 밥트.
아이고.
어.
밥트 진정하고 아직 한 친구도 남아있으니까 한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된다.
Relax.
들어보자.
오케이, 밥트.
네, 다음 친구 보여주세요.
Yes.
밥트.
자, 다음 친구는요.
네, 익산 팔봉초등학교 삼 학년 이지윤 친구.
나 글자 모른다.
저는 요리에 관심이 많아서 빨간 날 할머니랑 함께 요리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와, 와, 우리 지윤 친구 너무 다정하네요.
음,
할머니께서 되게 좋아하시겠어요.
그러게요.
아, 요리.
좋아하시겠다.
응.
응.
밥트 저녁밥 해야
밥트!
아,
한다.
아,
밥트.
밥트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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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고,
밥트 저녁밥.
아니, 아니, 밥트, 밥트, 밥트,
아이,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저녁밥 해야 한다.
밥트, 밥트.
밥트
아니,
밥트 진정해.
된장찌개.
쉬라고, 쉬라고. 일 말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뭐 싫다. 밥트. 밥트 일한다.
아이, 밥트야.
아, 밥트.
밥트 진정해.
저기, 저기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이 밥트한테 직접 말해주면 밥트도 달라지지 않을까요?
어, good idea.
그래요.
어, 어, 밥트, 밥트, 밥트.
맛있는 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어, 왜 그래?
왜 그래?
밥트야.
맛있게 섞어주세요. 밥트.
어, 밥트, 밥트.
밥트! 밥트 이제 일 그만하고 우리 저거 보면서 좀 쉬자.
Oh, no. Relax.
오드봇 이상한 아이들 보고 나면 우리
그래.
Wow.
친구들이 전화해서 쉬고 싶을 때 하고 싶은 것도 얘기해 줄 거야.
Oh, yeah.
그래.
싫다 싫다. 밥트 일한다.
아,
어, 밥트,
밥트 일한다.
밥트!
밥트 일한다.
밥트. 어, 밥트.
밥트 밥트.
네, 다시 돌아온
시시콜콜 센터 오늘의 주제는 바로 네.
빨간 날이 데이.
자, 빨간 날인 오늘 본인은 뭐 하면서 지냈어요?
음, 보니는 빨간 날에 보니가 제일로 아끼고 좋아하는
제일로 아끼고 좋아하는?
멍니 생각하면서 보냈어요.
아, 뭐예요?
하니는요?
한이는요? 한이가 제일 아끼고 좋아하는 수구수구 당근 생각하면서 보냈죠.
좋아하는 당당면은요?
아, 뭐 알아서 하겠죠.
밥트 일한다.
<laughs>
밥트.
맞아요.
밥트 일한다.
저,
밥트.
어, 밥트, 밥트.
밥트. 밥트.
어?
밥트.
아니,
뭐야?
먼지
아니.
밥트 여기 청소 안 해도
먼지
밥트,
돼.
먼지
밥통으로
뭔지 뭔지 뭔지
먼지.
만든 로봇 밥트.
뭔지
마사지 벅벅.
오늘은 빨간 날이라고. 어, 좀 쉬라고. 일 안 해도 된다고. 너 그러다 고장나.
아니다.
그래.
밥트 일한다. 밥트.
아니야,
아니야,
밥트
밥트,
밥트야.
밥트 일
청소한다.
밥트.
먼지 많다.
어,
그만해.
밥트.
아이고, 밥트야, 빨간 날에 우리 친구들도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보낸단 말이야.
밥트.
그래, 너도 친구들 이야기 들으면서 쉴 때 뭐 하고 싶은지 생각 좀 해보자.
그래.
밥트.
오, 지금이에요.
어.
빨리 시작해요. 예, 예, 예.
네, 이제 첫 번째 친구 만나볼까요?
자, 첫 번째 친구는요, 나비초 삼 학년 최서현 입니다.
네, 친구 전화 겁니다.
야.
머리 긁어준다. 그
밥트, 밥트,
어, 어, 밥트야.
어.
명령 들어, 명령.
이러면 안 돼.
네, 밥트.
어?
오, 받았어요.
서연 친구, 안녕하세요, 어머니.
서연 친구. 안녕하세요, 서연 친구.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와, 서연 친구가 누구예요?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아, 서연 친구 가운데 있는 친구구나.
아, 반가워요.
Wow.
서연 친구는 빨간 날에 뭐 하고 싶어요?
어, 나 친척 언니랑 같이 재밌게 놀고 싶어요.
음,
어,
Wow.
친척 언니 몇 살인데요?
열여섯 살이요.
열여섯
오.
중학교 삼 학년.
살.
그러면 친척 언니랑 만나면 어떤 거 하면서 놀고 싶어요?
중삼.
친척 언니랑 같이 매니큐어도 하고 화장놀이도 하고 재밌는 얘기하고 싶어요.
응. 매니큐어랑 화장.
아,
우와, 어때? 밖에 재밌을 것 같아?
매니큐어 놀이 재밌냐?
어?
Wow! Wow!
재밌대요.
재밌대요.
Wow!
우와,
어,
와,
서연 친구
이쁘다.
와,
덕분에 우리 밥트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어, 밥트도 매니큐어 놀이 하고 싶다.
어, 좋아, 좋아.
와.
서연 친구 브라보.
우리 서연 친구 멋진 얘기 들려줘서 고마워요.
Good job.
사촌 언니랑 재밌는 시간 보내길 바랄게요. 안녕.
내 친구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안녕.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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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와.
내킨 김에 빨리 다음 친구 또 해요.
네네.
Hurry up,
네.
네, 다음 친구
hurry up.
네, 그럼 다음 친구 만나볼까요?
바로 만나볼게요.
네, 다음 친구 만나보겠습니다.
다음 친구는 어떤 친구인가요?
우리 우리 밥트의 기능을 보여줄게요.
전화 겁니다.
전화하는 동안. 자, 잘 보세요. 시작.
백미, 현미, 백미 취사를 시작합니다.
오!
오, 밥트! 오, 받았어요.
어, 받았어요. 네, 서현 친구 반가워요.
테이 친구 만나서 반가워요.
아, 테이 친구, 네, 죄송해요.
<laughs> 테이 친구예요.
네. 네, 테이 친구, 네, 테이 친구는 빨간 날 어떤 거 하면서 보내고 싶어요?
줄넘기요.
줄넘기요?
줄넘기요. 어, 근데 쉬는 날인데 줄넘기를 하네요? 왜요?
응.
연속 열 번만 넘으면 엄마가 선물 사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아, 그랬구나.
아, 선물.
그럼 지금은 최대 몇 개까지 할 수 있어요?
Give the present.
아홉 번 넘었는데 아쉬워.
아홉 번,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
우와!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
그래요. 우리
One more.
네.
테이 친구 할 수 있을 거예요. 보니 아니가 응원하고 있을게요.
Yes.
화이팅! 야, 노력하는 자세가 되게 멋있어요.
어,
어, 파이팅.
어, 밥트, 밥트.
어.
줄넘기, 친구야. 재밌냐?
네.
어,
오, 재밌대요.
오.
오!
줄넘기 밥트도 하고 싶다.
밥은 어때? 그래?
와, 그래, 밥트!
밥트.
일을 내려놓고 좀 쉬라고, 이렇게.
그래.
Wow.
어, 그래, 그래.
어, 어,
밥트, 쉰다, 밥트.
오!
wow.
밥트, 놀러 간다, 밥트.
어,
밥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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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트.
밥트야.
고마워요, 친구. 친구들 고마워요.
그래요, 그래요.
Thank you very much, so
네.
우리 테이 친구 덕분이에요.
much.
테이 친구 고마워요.
오늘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
만나서 반가웠어요.
네.
아, 이제 밥트도 이제 빨간 날의 중요성을 좀 안 것 같죠?
네, 이제 빨간 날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 오늘 빨간 날 꼭 행복하게 보내길 바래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주 주제 한번 알아볼까요?
네, 다음 주는 바로 우리말 예쁘데이. 아름다운 우리말, 그중에서도 친구들이 특히 좋아하는 말을 보니랑.
한이에게 살짝 들려주세요.
와, 그러면 다음 주는 예쁜 말 대잔치가 되겠는데요?
그렇죠. 너무너무 기대돼요. 그러니까 우리 다음 주에도 꼭꼭 함께해요.
자, 그럼 전국의 모든 초등학생들과 통하는 그날까지 시시콜콜 센터.
전화 울린다.
어, 밥트야!
밥트!
야, 얘들아. 빨간 날이 쉬는 날이 이렇게 좋은 날이었냐?
그치?
말투가 왜 그래?
밥트, 매니큐어 놀이 할 거다, 밥트.
어, 밥트야.
손톱은 있어?
그 노는 건 좋, 좋은데 그 나 밥은 주고 해라. 그지 임무잖아.
밥트, 네가 차려 먹어라. 너는 손이 없냐, 발이 없냐?
뭐?
어?
밥트 왜 그래?
명령이다, 밥트.
싫다. 나는 놀 거다. 국민 엄마들도 같이 놀자.
우와.
명절 때 놀자, 밥트.
밥트야! 밥트야!
우리 밥트가 잘라졌어요.
아, 저 밥트.
어, 비트는 명령이다. 비트하면 말을 척척 알아듣는데 저거 못 알아듣는다.
아, 진짜 밥트 안 되겠네.
미국 사람이래요.
너 비트 좀 보고 배워라.
명령이다. 빛! 행운의 편지 왔어요. 보니 오늘 어떤 편지가 도착했을까요?
네, 오늘 편지 받아볼게요.
짜라란.
짜자잔. 와. <laughs>
자, 오늘은 누가 봐도 보니 하니에게 온 것 같은 편지가 도착했네요.
어, 그럼 오늘은 보니가 편지 읽어봐도 될까요?
그래요, 보니가 한번 읽어주세요.
자, 짜자잔. 와, 안녕하세요. 저는 선유초등학교 일 학년 박민하입니다. 저는 보니하니를 여섯 살 때부터 엄청 좋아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이돌을 꿈꿔왔던 소녀예요. 제 꿈을 꼭 응원해주세요. 전 보니하니가 너무 좋아요.
아, 우리 친구 너무너무 귀여운데요. 여기 그림도 보내줬네요.
우와, 그리고 여긴 우주스타 하니 그림까지 와, 예쁘게 잘 그렸어요. 아, 부럽네요.
친구 고마워요.
네,
그래도 보니 너무 섭섭해하지 말아요. 여기 보면은 짜잔!
네.
미나 친구 동생인 선아 친구가 이렇게 보니 하니 그려줬거든요.
우와!
보여요, 보니?
우와, 보니가 이렇게 롱다리? 어, 이거 진짜 대박 실화예요?
실화입니다.
우와, 고마워요.
우리 선아 친구가 진짜 보니 그려줘서 보내준 거거든요.
어, 고마워요. 잠깐 우리 네 미나 선아 친구 빨리 만나볼까요?
그럴까요? 하나,
하나, 둘, 여보세요.
친구들!
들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편지 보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친구들 오늘 빨간 날 잘 보냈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랬구나.
자, 그럼 여기서 아이돌이 꿈인 미나 친구 누구?
저요.
자야.
아, 그럼 그림 잘 그린 선아 친구는 누구?
저요.
아, 그랬구나.
아, 그래요. 자, 그럼 이렇게 미나 선아 친구를 위한 돌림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갖고 싶은 선물이 뭐예요?
어, 과학 완구 세트예요.
과학 완구 세트.
자, 그럼 우리 두 친구 모두 힘차게 돌려 돌려 돌림판 외쳐볼까요? 시작!
도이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짜자잔.
돌아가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이 이과 지망생인가요?
아, 과학 연구 세트여서요?
네.
이과가 뭔지 알까요? 아직 어린 친구들인데.
<laughs> 네, 똑똑하니까.
<laughs> 그렇죠.
네.
우리 친구들은 똑똑하니까 알 수도 있죠.
음.
어?
어? 아, 살짝 비껴 나갔는데? 과연 어떤 게 나올까요?
<laughs>
아, 어린이 건강식품. 네, 아쉽네요. 내 친구, 내 아이돌이든 그림이든 항상 건강이 중요한 거 알죠?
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건강식품 먹고 튼튼해야 돼요.
아, 그래요.
알았죠?
네.
네, 그럼 이렇게 방송을 통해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네.
어, 뭐예요?
보니하니 쌀쌀한데 감기 조심하세요.
아, 고마워요.
귀여워. 우리 친구들도 요즘 날씨 쌀쌀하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따뜻한 물도 많이 마시고 잘 때 이불 따뜻하게 덮고 자고 감기 조심하세요.
네, 그럼 이제 보니하니도 우리 친구들의 꿈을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네.
네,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고마워요.
자, 친구들 보니하니에게 멋진 손편지 보내기 보니랑
하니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와! 자, 그럼 내일은 색색깔깔쇼로 돌아오는 날.
자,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또 보고 또 보기
보고 내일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를 많이 사랑하는.